All New REXTON 체험기 영상으로 만나볼게요.
형, 이거, 이거 보세요.
어,
새롭게 바뀐 겁니다. 아, 너무 멋있어. 앞부분 그릴이 더 커졌고 램프도 싹 옆에도 보면은 휠이, 뒤에도 요 리어 램프가 아주 남자다운 느낌. 어, 영웅스럽구나. 어, 차가 큰 느낌이 있는 만큼 트렁크도 확실하게 커요. 뒷좌석 한번 볼까요? 아, 내부를 또 보면 이 고급스러움이 확, 여기 또 딱 손잡이가 있네요.
시트도 더 멋있어졌네.
편하게 됐어. 와, 시트 너무 편해. 앞자리로 한번 가볼까요? 일단 들어오자마자 요 계기판 보이시죠? 계기판이 디지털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핸들이 원래 그냥 동그라미였잖아요. 여기 D컷으로, 스포츠카에서만 쓰는 이 D컷으로 해서 좀 세련미가. 그리고 여기에 형 자리가 없다 싶을 때는 옆에 보면 또 이렇게 컵홀더가 놓을 수 있는 컵홀더 공간이 있어요.
수납 공간이 많네.
근데 보통 이렇게 오른손으로 이렇게 운전을 하다가 아 그냥 뭐 너무 넓어가지고 그냥 쑥 들어가요.
정말 나한테 필요한,
아, 그럼요. 우리는 뭐 놓는 게 많으니까.
그렇지.
요 포인트, 요게 진짜 고급져요. 아, 요 패턴, 그리고 이 질감. 사용 안 할 때는 그냥 여기다 뭔가 올려놔도 되고, 사용할 때는 또 살짝 눌러서 당겨주시면, 아, 네, 요거 기어도.
변속기도 많이 바뀌었네.
그리고 형, 무엇보다도 진짜 난 좋았던 게, 운전을 하다가 우리가 이 등이나 이런 거를 킬 때 여기를 보기가 되게 힘들잖아요. 이 부분을 터치를 하면은 찾지 않아도 그냥 터치만으로. 어, 우리 차 탄 김에 뭐 카페나 좀 갈까요? 어, 오랜만에 제가 여기서 이렇게 운전을 하네요. 아, 이 핸들이 뭔가 새롭다, 되게. 여러분, 이 렉스턴은 또 시야가 정말 좋아요. 이게 또 차 시트가 높아서 시야가 딱 트여 있어요. 여기도 너무 잘 보이고 다 잘 보여요. 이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있어서 이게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반자율주행이 되게 안정감 있게 저를 좀 지켜줄 것 같은, 차선 유지를 참, 참 깔끔하게 잘 해주고, 또 앞차와의 간격을 내가 설정한 거리만큼 조절을 해주고 하니까, 요즘에 아마 또 많은 분들이 그런 시스템이 있는 걸 되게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, 형 이게 저는 이제 스케줄이 끝나면은 형이 이제 보통 운전, 운전을 하시잖아요. 근데 이게 저는 이제 불안했던 게 야간에 늘 운전하는 게 우리가 썬팅이 진하고 이러니까 그게 좀 걱정이 됐는데 이거는 약간 그런 걱정이 좀 덜한 것 같아요. 이게 야간에도 시야가 트여서 너무 잘 보이고,
전체적으로 안정감이 있는 차네.
네, 전체적으로 우리가 되게 안전하게 느낄 수 있는, 지금도 되게 부드럽고 조용하잖아요. 보여주면 안 돼요. 그리고 이게 여러분, 이게 계기판이 전보다 좀 넓어졌대요. 그래서 보기가 아마 편하실 거예요. 이 핸들이 전혀 방해가 되지 않아요. 뭐 우리, 우리 카페 갈라 그랬지? 왜 드라이브 얘기를 하고 있어? 아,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. 주변 카페 찾아줘.
안내를 시작합니다.
아, 바로 나오네. 바로 가시죠.
어, 그거 어떻게 한 거야?
어, 누르면 돼요.
아, 기능이 있구나, 따로.
네. 이 내비게이션이 계기판에도 나온대요. 이게 디지털로 돼 있어가지고 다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전체적으로 그냥 되게 그냥 안전한 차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 노래나 들어야지. 임영웅 노래 틀어줘.
노래를 재생할게요.
아, 이거야.
어우, 사운드도 좋네.
사운드마저도 안정감이 있어. 아, 역시 나는 내 노래 들으면서 드라이브 할 때가 너무 좋다. 아, 좋네요, 진짜. 저 좀 밟을까요? 일!